안녕하세요. 토이언트 스리슬입니다. 안녕. 자, 오늘은 앞에 바로 보이시죠? 오늘 가져온 장난감을 이렇게 올려놨는데요. 바로 초콜릿 토끼의 빨간 지붕 2층 집입니다. 오늘도 역시 실바니안 패밀리예요. <laughs> 이 실바니안에 한번 빠지면 헤어나오기는 힘든 것 같습니다, 여러분. <laughs> 그래서 이렇게 오늘은 빨간 지붕 2층 집을 가져왔고요. 아니, 저희 집 앞에 있는 그 장난감 마트를 구경을 갔는데 이 친구가 할인을 하고 있지 뭐예요? 저는 또 할인이라고 하면 눈이 돌아가기 때문에 이렇게 집어왔습니다. 할인해서 한 4만원대에 구매를 했던 것 같아요. 정상가는 5만 얼마라고 써져 있었는데 할인해서 4만 얼마에 구매를 해왔고, 이거를 그냥 이유 없이 산 건 아니고 제가 기존에 가지고 있던 실바니안 제품들이 있거든요. 제가 이거 두 개를 이렇게 가지고 있어요. 완전 오래된 거라서 지금 박스도 꼬질꼬질 여기 보면 다 찢어져 있고, 이런 아기자기한 소품들이 귀여워서 막상 사기는 했는데 이거를 진열해 놓을 공간은 따로 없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장식장에다가 진열을 해놓자니 먼지도 쌓이고 해가지고 아, 집 같은 게 있었으면 좋겠다 계속 그 생각을 하긴 했거든요. 근데 때마침 저 2층 집이 할인을 하길래 이 친구들의 집을 제가 매매로 사왔습니다. 자, 그럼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앞에는 초콜릿 토끼가 이렇게 반겨주고 있고요. 옆에는 이렇게 구성품이 나와 있습니다.
토끼, 침대, 식탁, 그리고 후라이팬 접시, 오믈렛, 포크, 싱크대 이렇게 있고 집 본체가 이렇게 있네요.
아, 불이 들어오는 빨간 지붕 2층 집, 그거랑 이렇게 연결해서 쓸 수 있다고 해요. 제가 원래 가지고 싶었던 건 불이 들어오는 빨간 지붕 2층 집이었거든요. 근데 그건 너무 비싸서 일단 얘를 먼저 샀어요. 그 다음 목표는 그럼 얘겠죠? 빨간 지붕 2층 집, 불이 들어오는 거. <laughs> 뜯어볼게요. 일단 이렇게 박스만 한번 빼봤고요. 박스 안에는 이렇게 책자 같은 게 들어있습니다. 실바니안 제품들이 다 여기에 이렇게 나와 있는 것 같아요. 또 이걸 보면서 뭘 살지 행복한 고민을 또 해봐야겠네요. 이렇게 2층으로 올라갈 수 있는 계단, 그리고 이렇게 난간이 따로 개별 포장되어 있더라고요. 2층에 있는 초콜릿 토끼도 마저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렇게 개별 포장까지 다 풀러봤고, 그럼 이제 한번 난간이랑 계단을 조립 한번 해볼게요. 자, 난간부터 한번 꽂아볼게요. 여기 보시면 난간은 이렇게 홈이 있어요. 그래서 여기다가 이렇게 꽂아도 되고, 여기 이렇게 꽂고, 아래쪽은 이제 나중에 이거를 불이 들어오는 2층 집에 연결을 할 때 거기에 난간을 설치해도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이렇게 하나 꽂아주고, 그다음에 뒤로 돌리면 멋진 외관이 이렇게 나오죠? 외관을 보면 이렇게 문도 열려요. 너무 귀엽죠? 문도 열리고 여기도 이렇게 짠! 이렇게 열립니다. 그리고 난간은 여기에 이렇게 꽂아주는 것 같아요. 외관이 너무 예쁘죠? 여기에 이제 우리 초콜릿 토끼를 짠! 너무 잘 어울린다. 이 원피스랑 빨간 지붕이랑 너무 잘 어울려요. 그러면 이제 외관 구경은 마치고 다시 이쪽으로 돌려서, 계단은 그냥 이렇게 놓는 거라고 하네요. 그 다음에 이제 1층에 이 싱크대를 한번 놔볼 건데요. 이 디테일함 보이시나요? 실바니안에 빠질 수밖에 없는 이유 같아요. 디테일이 장난 아니에요. 어머, 이것도 열려. 너무 귀엽죠? 싱크대를. 귀엽다. 탁은 요쯤에 놔주는 게 좋겠어요. 이렇게 하고 2층 집에는 이렇게 하면 초콜릿 토끼 집이 완성입니다. 여기에 요리를 할 수 있는 후라이팬이랑 완성된 요리도 있다고요. 그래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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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짠! 이렇게 한 다음에 후라이팬은 싱크대에 갖다 놓고 오믈렛은 포크로 먹어야지요. 귀엽죠? 자, 이렇게 놓고 그러면 초콜릿 토끼의 2층 집이 완성입니다. 너무 귀여운데 일단 제가 이걸 사온 목적은 또 따로 있지 않아요? 한번 꾸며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조금 조금 모았던 실바니안 제품들과 오늘 사온 빨간 지붕 2층 집으로 한번 꾸며봤는데 어떤가요? 일단 기존에 빨간 지붕 집에 있던 소품들은 치우고 제가 가지고 있던 걸로만 꾸며봤는데 뭔가 유치원에 온 느낌이거든요. <laughs> 하나하나 보여드리자면 이렇게 아기 침대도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바로 아기 욕조가 있습니다. 아기 욕조도 있고 여기에 샴푸, 그리고 여기 보면 목욕을 할 수 있는 스펀지도 이렇게 있어요. 너무 귀엽죠? 제가 이것 때문에 샀어요.
<laughs> 여기에는 아기들 용변 볼 수 있는 화장실 이렇게 있고, 대야랑 여기는 이제 씻고 나오면 분칠하는 것 같아요, 이거는. 그래서 여기 보면 이 친구가 씻고 나오면 갈아입을 옷도 여기에 이렇게 준비가 돼 있고요. 그리고 여기에 밥그릇이랑 젖병, 물그릇 이렇게 식탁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완전 너무 조그만해서 아기자기하고 너무 귀엽죠? 그리고 1층으로 와보면 1층은 놀이방인데요. 여기 이렇게 그네 같은 것도 있고, 그리고 여기 미끄럼틀. 미끄럼틀은 이게 또 여기 서랍이 이렇게 열려요. 수납이 용이한 장난감 미끄럼틀입니다. 그리고 여기 이렇게 오리 자전거도 있고요. 흔들 목마? <laughs> 그런 것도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이렇게 블럭 쌓기 놀이를 할 수 있는 블럭도 있고, 애기들 울면 울지 말라고 물려주는 쪽쪽이 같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것도 있고, 이것도 보시면 이렇게 전화기 장난감이에요. 그래서 여기 이렇게 전화기가 있어서 애기들이 가지고 노는 거. 그리고 밖으로 나오면 흙놀이를 할 수 있는 물뿌리개, 삽 이렇게 준비가 돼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우리 초콜릿 토끼가 사진 찍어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카메라까지. 너무 귀엽죠? 이렇게 해서 오늘은 실바니안패밀리 초콜릿 토끼의 빨간지붕 2층 집을 한번 언박싱 해봤는데 어떻게 재밌게 보셨나요? 저는 진짜 사오는 목적이 제가 기존에 가지고 있던 실바니안을 이렇게 장식하기 위해서 사온 게 목적이었기 때문에 기존에 들어있던 구성품들 요런 거는 아마 나중에 더 큰 빨간 지붕 2층 집을 샀을 때 그 안에 들여놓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laughs> 저의 목표는 방 하나를 실바니안 마을로 꾸미는 거기 때문에 그 목표를 꼭 이루고 말겠습니다, 여러분. 지켜봐 주세요. <laughs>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이랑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요. 다음 주에 올라올 영상도 기대되신다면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그럼 오늘도 토이언트 스리슬이었습니다. 안녕!